스크립트를 해볼 건데요. 자, 오늘은 무슨 스크립트냐면 나무보스라는 스크립트, 나무보스라는 스크립트고요. 그, 일, 일단, 이, 이따가 좀, 좀 까는 법을 가르쳐 주겠습니다. 나무를 꺼내줍니다. 잠시만요. 저게 이런 실험은 못 해봤는데. 이게 꼭 나무에만 해야 되네요. 나뭇잎이랑 나무를 꺼내줘. 자, 자기가 만들고 싶은 것만 그냥 따로 만들어도 되는데 꼭 이렇게만 안 만들어도 돼요. 꼭 이렇게 안 만들어도 되고 그냥 님들이 마, 만들고 싶은 모형이나 뭐 그런 거를 해도 돼요. 저는 그냥 만들어 봐요. 절대 저 그 이렇게 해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아무거나 해도 돼요. 잠시만, 이렇게 하면 안 되구나. 음, 음, 딴디라, 딴디라, 따디라. 됐죠? 자, 이렇게 한 다음 아무 곳, 아무 곳이나 괜찮은데, 자, 여, 저는 여기에 하고 싶어져요. 오, 나무 보스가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나무 보스가 생기고요. 자, 저가 생존으로 바꾸면 당연히 때리겠죠? 생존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 보스가 저를 때려요. 어, 착한 놈인가? 야야야야, 어, 뭐야. 야야야야야, 아, 뭐야. 아, 어, 뭐야. 어디가. 야, 때려!
안 되겠다. 크에로 해야 되겠다. 자, 뭐 이게 왜 안 죽, 죽는데? 화살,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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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어디나, 나무보스. 명중! 어, 명중! 이게 무적인가? 아닌데. 명중시켜보겠습니다. 헛! 칼로 때려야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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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자, 얘, 너 어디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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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덤벼. 야, 덤벼. 자, 이렇게 안 되는데. 봐봐요. 제가 저렇게 만들었죠? 봐봐요. 저는 꼭 저렇게 만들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요. 제가 이렇게 만들었죠? 어? 봐봐요. 괜찮죠? 봐봐. 꼭 똑같이 해도 안 돼. 꼭 똑같이 안, 안 해도 되고요. 여기 몬스터 알이 추가됐어요. 와! 와! 어! 중지다. 중지됐네요. 자, 까는 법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 redstone 스크립트가 보시는 바와 같이 똑같거든요. 자, 봐봐요. 이거는, 이건 texture pack 안 해도 돼요. 자, 일단 네이버에 이거 들어가지고 영 점 십삼 점 영 보스 스크립트라고 치면, 자, 여기 나무보스 스크립트가 있죠. 그걸 깔아가지고 여기 있는, 계속 이거 안 봐도 돼요. 봐봐, 이렇게 되죠. 이렇게 딴 걸로 해도 돼요. 자, 봐, 봐봐요. 사망.
자, 여기 이걸 깔고요. 자, 여기 파일이 생길 때까지 나무보스 스크립트 생겼죠. 이거를 이 블록런처 들어가시고, 자, 여, 여기를 스크립트 관리 들어 추가하기. 아, 여기 일단 여기 이거 나무보스 이렇게 써있죠. 그걸 클릭하면 깔아집니다. 봐봐요. 자, 이렇게, 이렇게 새로운 추가가 되죠. 이거는 아, 맞다. 복사를 해야지, 엔드로. 음. 이것도 좀 필요해요. 이거는 아마 그냥 그 체크포인트라고 보면 돼요. 나무가. 나 신기한 거 만들어 볼까요? 나무로. 자, 진짜 나무처럼 만들어 보겠어. 난 진짜 나무다. 짠. 자, 잠시만. 나무를 한번 키워봐야지. 날라, 날라, 뼈가루, 랄라, 랄라, 랄라. 참나무 묘목을, 어, 어, 어. 오! 나무다, 나무. 오, 오, 쉣. 오, 쉣. 오, 쉣. 이것도 만들어야지. 다 만들어버려, 예약. 이것도 만들어야지. 다 만들어버려, 예약. 다 만들어버려, 예약. 뭐 싸우고 있다, 다들. 뭐, 얘, 얘는 죽이는 방법이 따로 있었어요. 용암이죠. 죽, 죽어라. 헤헤헤. 어? 웬 소고기, 웬 소고기. 과연. 아니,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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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때려, 감히. 자. 잠시만, 나무보스 소환해야지. 아, 기침 소리 죄송합니다. 저 감기가 걸려가지고. 이거, 이거 나뭇잎 없어도 돼요. 근데 전 이쁘게 하고 싶기 때문에 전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어, 카톡 소리 죄송합니다. 아, 맞다. 이렇게 더 꾸미고 싶다면 이렇게 하, 해도 되는데, 자, 이거는 안 되고 그냥 저렇게만 돼요. 나무보스야 지켜줄래? 오, 간다. 나무보스. 나무보스야! 죽이지 좀 말아줘, 제발. 자, 이렇게 크리에이티브에서도 죽, 죽, 죽습니다. 나무보스야, 나랑 같이 클로징 찍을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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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나무보스 스크립트였고요. 나중에 또 봬요. 나중에 또 재밌는 스크립트와 모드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뿅!